달리는 말에 올라타려다 말굽에 치인다. 당신 계좌 급등주 쫓다 박살났다면 이 뼈아픈 진실이 당신을 구원합니다. 불나방 매매를 멈추고 부자되는 다섯 가지 비밀. 화면 두 번 누르고 구독하면 오늘 상한가 맞습니다. 첫째, 왜 달리는지 백 퍼센트 확신 없이 올라타지 마세요. 테마주 급등 뒤 구십 퍼센트 이상은 폭락합니다. 정 사고 싶다면 한번 눌러줄 때 눌림목에서 기회를 엿보세요. 둘째, 지금 아니면 안 되라는 조급함이 당신을 구덩이에 빠뜨립니다. 조급함은 비싼 대가를 요구하는 파멸의 씨앗입니다. 셋째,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주식은 고점에서 세력의 물량 떠넘기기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. 뒤늦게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. 단 내재 가치가 탄탄한 가치주 우량주의 경우 여전히 주가가 저평가 수준이라면 눌림목에서 매수 찬스를 노려보세요. 넷째, 기업 본질 가치에 집중하세요. 차트만 보고 따라가는 매매는 도박과 같습니다. 물론 차트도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내재 가치 분석에 집중하세요. 다섯째, 만약 달리는 말에 탔는데 내가 타자마자 급락한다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서 칼손절을 고려해야 합니다. 말굽에 채어 피 흘리기 전에 과감히 도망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